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태권소리 태권도장 관장 김석호라고 합니다. 저희 태권소리는 아이들에게 적화된 태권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1관, 2관으로 두 곳을 운영을 하면서 아이들이 수업 외적인 시간에도 자유롭게 아이들답게 뛰어놀 수 있게끔 마련된 태권도장입니다. 네, 우리 태권소리 태권도장의 가장 큰 자랑은 먼저 우수한 인력들이 많다는 겁니다. 지도 사범님으로 계시는 분도 태권도 전문 선수 출신으로서 지금 현재 저와 함께 손을 맞춰서 같이 지도를 하고 있고요. 보조 사범님이 두 분이 계시고요. 운행도 기사분들이 아주 잘해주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우수한 인력들이 많다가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태권도장의 공간입니다. 제가 추구하는 태권도장의 가장 근접한 도장입니다. 수련생들이 수업 시간 이외에 기존 태권도장은 한 공간에서 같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수업 시간 이외에 대기하는 수련생들이 마음껏 놀지 못하고 부모님을 기다리면서 앉아만 있어야 하는 그런 환경이 제가 싫어서 제가 특별히 가흥초등학교 정문으로 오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공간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곳의 1관, 2관에서 수련생들이 태권도 외적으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다른 곳과의 차별성이라고 한다면 우선은 첫 번째는 태권도의 훈련 강도가 제 기준으로는 다른 도장에 비해서 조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이들이 태권도장에 와서 노는 곳이 아닌 정말 태권도를 통해서 어려운 과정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극기라고 할까요? 태권도 5대 정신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 이겨낼 수 있는 정신력을 길러내고 싶은 것이 저의 교육 철학입니다. 그래서 다른 타 도장에 비해서 태권도에 대한 운동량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좀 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환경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요즘 태권도장이라고 하면 부모님들께서 아이들 돌봐주는 곳, 아이들 노는 곳으로 인식하는 부분들이 아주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태권도장은 아이들이 노는 곳이 아니라 인성, 그 다음 신체적인 건강을 지키고 이겨낼 수 있는, 특히 태권도는 무도 측면에서 자기 몸을 지키고 방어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는 곳입니다. 부모님 보기에는 노는 곳으로 보일 수 있으나 그 과정 과정 하나하나가 그 친구들에게 필요한 무도적인 체계를 알려주고 습득시키는 곳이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는 이왕 보내실 때 노는 곳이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자기 몸을 지키고 호신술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태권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태권소리 태권도장에서는 수련생들이 좀 더 강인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즐거움 속에서 강인함을 심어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